네, 그러면 이번에는요, 요러한 모양의 것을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건 아니고, 요거는 이제 그 까눌레 <laughs> 라고 그런데, 그게 이제 뭐냐면은 이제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요런 그 과자, 빵인지 과자인지 뭐 이제 과자라고 그러던데, 그겁니다. 예, 그거를 모델링 한 건데요. 다른 건 아니고 이제 수강생분 중에 그 미니어처를 제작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뭐 이렇게 음식 모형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제작해서 이렇게 하시고 그러시는데, 이번에는 이제 뭐 이제 이런 이제 요 까눌레 이제 이런 거, 이런 이 과자 같은 거 이런 거를 이제 미니어처를 제작을 하시나 봐요. 하시는데, 이제 요런 거를 이제 예전에는 이제 손으로 이제 직접 뭐 어떻게 깎든가 뭐 해가지고 이렇게 뭐 같은 걸로 이렇게 뭐 찰흙이나 뭐 그런 걸로 <laughs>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갖고 이제 미니어처를 이렇게 뭐 만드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쉬운 작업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또 이렇게 복잡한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다 만들려면은 일일이 손으로 하면 좀 힘들겠죠. 힘들고 뭐 이렇게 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만들기 힘든 거는 또 이렇게 어떤 뭐 이런 모형을 또 이렇게 요런 것만 이렇게 뭐 이렇게 플라스틱 같은 걸로 만들어서 팔고 있는 회사들이 있나 봐요. 그래서 그 회사에서 이제 사다가 이제 쓰고 그러는데, 그러면 너무 또 가격이 되게 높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3D 프린터를 이제 사용해서 모델링을 해갖고 이제 이걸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3D 프린터를 또 이제 이렇게 또 배우시고 그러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clears throat> 이제 요거를 이제 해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그럼 이건, 아, 이거 보니까 이건 뭐 어렵지 않겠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별 모양 같은 거죠. 이제 그래가지고 뭐 이제 extrude나 이제 로프트 이런 걸로 해갖고 이렇게 쭉 해갖고 이렇게 금방 이렇게 만들겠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수업 시간에 만들었는데, 이제 그 수강생분이 이제 그거는 이제 로프트 같은 거 extrude 이렇게 딱 하면 이제 이렇게 이 모양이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 이제 윗면이 이게 이제 여기 이제 그 까눌레 과자 핵심이 <laughs> 그 키포인트가 요 위에 이렇게 볼록볼록볼록 이렇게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laughs> 요게 돼야 된다. 아, 요게 안 되면은 그 까눌레가 아니다. 이거는 까눌레는 저는 먹어보지도 못했고 이제 처음 <laughs> 사진으로만 지금 보여줘 이제 했는데, 그래서 이거를 또 해야 된다 그랬는데 이제 로프트로 해갖고 이렇게 하니까 이 모양이 안 나오고 평평하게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해가지고요. 또 이제 수업 시간에는 그냥 또 이제 못하고 제가 또 이제 이거를 하기 위해서 한 5일 정도 밤을 새가지고 또 연구를 해가지고 <laughs> 5일 밤낮으로 연구를 해가지고 아무튼 이제 또 최대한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요. 해가지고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요런 모양, 요런 모양을 한번 우리 123D를 한번 모델링을 해보자. 이름은 이제 까눌레 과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이제 까눌레 과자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돼야 된다. 그죠? 볼록볼록하게 되게끔 이렇게 형태로 모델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clears throat> 이제 아까 보여드린 대로 그 사진 어떻게 그냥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extrude나 로프트를 이용하면 이렇게 모양이 쭉 올라가니까 위에가 이제 평평하게 되니까 그 위에가 이렇게 볼록볼록볼록하게 나와야 하는 게 핵심이라고 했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이건 까눌레가 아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그 모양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려야 될까, 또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여러 가지로 5일 동안 밤낮으로 생각을 연구를 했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 모양대로 해가지고 그 sweep 기능으로 해갖고 만들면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sweep으로 한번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op 상태에서요, sweep 그 모양만큼 모양대로 이렇게 모양대로 라인을 그려갖고 sweep 상태로 한번 sweep 기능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스케치의 polyline 직선으로 해가지고요, <clears throat> 그리드 교차 지점 해가지고요, 여기서 일단 뭐 과자를 제가 뭐 먹어보지도 않고 그러니까 정확히 크기는 잘 모르겠는데요. 뭐 대충 한 뭐 10cm 크기, 뭐 10cm 안 된다고 한 6, 7, 8cm, 6, 7, 8, 7, 8cm 정도 된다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리드 교차 좀 시작해서 클릭해가지고요. 위로 이제 한 5mm 올라가고요. 대충. 대충 아닙니다. 이거는 대충이 아니고 정확하게 <laughs> 또 위로 5mm 정도 올라간 상태에서 위로 5mm 정도 올라간 상태에서 클릭해갖고 드래그를 하는 거, 드래그 이렇게 이제 이게 호 모양을 이렇게 드래그 하면은 직선 polyline이 드래그를 하면은 이렇게 휘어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휘어 갖고요. 정확히 지름이 10cm 되는 10mm, 10mm 지름이 10mm, 두 칸이죠. 두 칸이 10이죠. 그래서 10mm가 되는 반지름이니까 반지름 5짜리가 되겠습니다. 반지름 5짜리 되는 호를 여기 딱 그리드 맞춰서 딱 그리시면 이렇게 여기 휘어진 이제 위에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모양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아래 방향으로 이제 쭉 길게 이렇게 한 여기까지 한 55mm 되네요. 그래서 한 55mm 짜리인데 여기 약간 이렇게 벌어져야 되니까 한 칸만 옆으로 갈게요. 대충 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이게 다 여러분 제가 며칠 동안 연구해가지고 하는 거니까 대충 그냥 여기다 넣고 클릭! 이렇게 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ESC 눌러가지고요. ESC 눌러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제 요 모양대로 이제 까눌레 과자가 이제 이렇게 해갖고 볼록 튀어나오게 이렇게. 이게 또 너무 많이 튀어나오면 또 이상하니까, 이 정도 튀어나오면 자연스럽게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까눌레 과자를 만들 건데, 이제 sweep을 하는데 이제 그 모양이 이렇게 뾰족한 모양이잖아요. 뾰족한 모양이다 해가지고 이거를 뭘로 할까 해가지고 여기 primitives의 그 다각형 있죠. 폴리건 다각형 해가지고 반지름은 한 10, 대충 하는 게 아니고요. 이제 그 10으로 해다가 10에다가 삼각형 모양이에요. 삼각형. 사이드는 삼각형. 삼각형 해갖고 이제 여기 sweep하려면 여기 시작점에다 딱 맞추는 거 아시죠? 중심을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딱 삼각형 딱 이렇게 맞춰주시면 정확히. 그래야지 이제 모양이 정확히 나오지. 안 그러면 막 이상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삼각형 중심 맞춰 딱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건 이제 sweep하려면 90도 세워야 되겠죠? 또 이제 move rotate 하는데, 쉬운 방법은 이렇게 눌러갖고 Y키 누르는 거 아시죠? Y키 두 번, Y축으로 45도씩 돌아가지고 90도 돌아가서 이렇게 시작점 맞춰가지고 이렇게, 예, 됐죠? 시작점 맞아서 삼각형 모양, 요 모양으로 sweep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weep. <clears throat> Sweep. 자, construct의 sweep, sweep, sweep. 자, sweep은 이 삼각형 모양이 선 따라 쭉 늘어나는 모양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가지고 sweep profile 면은 요 삼각형이고요. 패스 선은 요 선이죠. 클릭 해주면 이렇게 해서 요러한 모양의 요 삼각형이 요렇게 따라서 이렇게 쭉 이렇게 늘어나는, 여기까지 늘어나는 요러한 모양의 개체가 만들어졌습니다.
다음, 자, 이제 요거 안에는 뭐 이쪽은 신경 쓰지 말고, 요 바깥에가 이제 이게 이제 그 약간 뾰족뾰족, 너무 뾰족하죠. 그래서 이거 좀 다듬어 보겠습니다. 자, fillet으로요. Modify fillet 해가지고, 자, 여기 하고 여기, 예, 소리 좀 바깥쪽이죠, 그죠? 여기만 다듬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fillet 값 3, 3, 3 줘가지고요. 이렇게 일단 이렇게 다듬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 예상하셨죠? 이거를 한 바퀴 이렇게 삥 돌려, 그러니까 패턴, 그죠? 요 모양을 패턴으로 해갖고 딱, 다중복사 패턴, circular 패턴, 그죠? 삥 돌리면은 그 까눌라 과자 모양의 형태가 이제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중심축을 어디로 잡을 건 여기인데 이쪽에가 이제 여기 직선 여기 아까 했던 거, 요걸로 할 건데 이게 지금 여기 이제 이쪽에 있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옆으로 이제 옮겨갖고 좀 옮겨갖고 여기 중심축 여기 이걸로 이렇게 하게끔. 안 그러면 이제 여기가 좀 이상하게 만들면 여기가 좀 이렇게 아까 그 까눌레 과자 보면 중간 아까 내가 움푹 패였잖아요. 그죠? 움푹 패인 효과를 되기 위해서는 이걸 옆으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clears throat> 개체를 이쪽 오른쪽으로요. 7mm, 7mm, 오른쪽으로 7mm를 옮겨줍니다. 7mm를 옮겨주시고요. 옮겨주시고, 네, 됐습니다. 이제 패턴 해보겠습니다. 패턴. 자, 패턴 할 때는 먼저 항상 먼저 선택을 해야 에러가 안 난다고 했죠? 그래서 먼저 선택하시고, 패턴에 circular 패턴 해가지고, 예. Solid는 이미 선택을 해놨으니까 할 필요 없고요. Axis 축, 축, 축. 예, 축. 축은 어디로 한다고 했어요? 여기를 축을 해갖고 삥 돌린다고 그랬죠? 그래갖고 여기 아까 그런 여기 직선 이거. 예. 이걸 왜 그렸냐? 이거 축 하려고 그려놓은 거야, 아까. <laughs> 그래가지고, 예, 요거를 여기 축 있죠? 중심축. 클릭 하면 사이클 패턴이 일어나고요. 개수는 내가 까눌레 안 먹어봐서 모르는데, 한 10개 정도 된다. 10개에서 뭐 열 몇 개, 12개인가 뭐 그런다. 그래서 10개, 10개, 10개를 circular 패턴을 해보자. 그러면은 이렇게, 예, 이렇게 돼가지고, 예, 이렇게, 이러한 모양의 그 개체가 됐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다 됐고, 이제 hide sketch 하겠습니다. 스케치 선은 갑자기 hide sketch 하시고, 예, 됐습니다. 그 다음에, combine merge 해야 되겠죠? Combine 하나 합쳐주겠습니다. 그래서 combine merge 해가지고 타겟, 나머지 것들은 이렇게 드래그해서 싹 다 전부 선택해서 엔터 눌러주면 하나로 다 합쳐지겠습니다. 예, 됐죠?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는 되는데 요쪽 요 사이 있잖아요. 요 사이도 그 까눌레 과자 이렇게 날그렇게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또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뭐를 fillet을 해줘야 되겠죠? Fillet을 하는데 여기 보면 다른 뭐 이런 선도 많기 때문에 그 부분만 이렇게 골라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짜증나긴 할 텐데. <laughs> 자, fillet 해갖고요. 예, 어디냐면은 여기, 여기, 그 다음 또 여기, 여기, 그 사이사이를 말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 다른 데는 고르지 마시고 요 안에 있는 거 막 이런 거 하면 또 안 되니까 정확히 요 사이만 여기, 여기하고 여기만 이렇게 삥 둘러가면서 10군데 해야 되나? 예, 그렇겠죠? 자, 해주겠습니다. 선택을 해주시고요. <clears throat> 네, 거기만 해서 이렇게, 예, 선택을 해줬습니다. 예, 선택이 다 된 것 같습니다. 배터리 다 있나 없나? 예, 다 된 것 같습니다. 그쵸? 해가지고 거기를 fillet 값을 몇 주냐? Fillet 값을 6 정도 줍니다. 6, 6, 6, 6 정도를 주시면, 예, 그래가지고 요 모서리가 다듬어지면서요. 보세요. 다듬어지면서 요 위에가 이제 또 이렇게 평평하게 이렇게 됐네요. 예, 이렇게 다듬어지면서 이렇게, 예, 이렇게 하니까 까눌레 모양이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 네, 까눌레 모양 됐죠. 엔터. 자, 그래가지고 이제 모양은 됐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요 선은 이제 fillet 들어간 선 보이면 좀 이렇게 하니까 Material Only로 하겠습니다. 여기, 예, Material Only, Material Only. 까만 선 보이지 않고 면만 보여라. Material Only. 예, 했더니 이렇게, 예, 까놀라 모양이 이렇게 나왔죠. 요거 일단 세워볼까요? 자, 세우려면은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선택해서 Y키 두 번, 그죠? Y키 두 번. 그 다음에 바닥 위에 올려놓으려면 D 눌러갖고, 예, 바닥 위에 올려놓고. <clears throat> 요 밑에, 이게 조금 약간 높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요 밑에가요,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게 지금 사이클 패턴 하다 보니까, 요 밑에가 조금 뭐라 그럴까, 약간 이렇게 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평평하게 좀 깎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깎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 있지만 그냥 쉬운 방법으로 박스를 만들겠습니다. 박스 뭐 한 100에 100짜리, 높이는 한 20은 너무 많이 깎은 것 같고 한 15 정도 되는 거. 예. 요걸로 이제 딱 해가지고 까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이걸 놓고 정렬을 해야 되겠죠. 자, 정렬하겠습니다. 정렬, 가운데, 가운데, 두 개째 가운데, 가운데 정렬해가지고요. 예. Subtract 빼주면 되겠죠. 자, combine subtract 해갖고 요 과자 모양에서 밑에 판을 빼라. 땡. 자, 그러면은 여기 밑에가 이제 평평하게. 예, 됐죠? 예, 됐습니다. 바닥에 내려놓고요. 자, 근데 이제 요 속안에가 이제 이렇게 좀 비어 있어서 그냥 이걸 이제 출력해 갖고 그냥 모형용으로 사용하신다 그러면은 뭐 상관은 없는데, 미니어처 모형, 미니어처 좀 조그맣게 뽑는 그런 건가요? 이제 크기가 아니고 미니어처라고 해서 뭡니까? 장난감이 아니고 뭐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진열해 놓고 막 이제 그렇게 그런 용도로 그걸 하신다고. 그래서 요건 속안에가 이제 비어 있는데 그래도 좀 이제 채워져 있는 게 또 뽑으면 밑바닥에 좀 채우는 게 낫다고 날 것 같아가지고, 예, 그러면 이제 이거는 여기다가 이제 원통을 하나 넣어가지고요. 이제 원기둥 여기 실린더 해갖고 한 20에 높이는 한 40짜리, 반지름 20에 40 정도 되면 될 것 같거든요. 예, 그죠, 그죠? 해가지고, 예, 이것도 이제 정렬 가운데 가운데, 예, 정렬해가지고요. 예, 됐죠? 그래서 이걸 combine merge 해주셔야 되겠네요. Combine merge target 하고 원기둥 엔터 해가지고 그러면은 하나로 합쳐졌죠. 예, 하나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모델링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여기 밑바닥, 여기 밑바닥에 약간 보면 약간 여기 이제 또 필렛이 들어가 있는 형태겠죠. 과자니까. 그래서 필렛만 주겠습니다. 밑바닥 여기 필렛, 그 밑바닥 여기 밑바닥 모서리 여기, 예, 여기죠. 여기를 필렛 값 한 3 정도. 예, 좋아서 다듬어 주시면, 예, 됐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 까눌레 <laughs> 과자 이름이 또 과자 이름이 까눌레 과자 모양 여기 사진 보여드릴까요? 아, 이렇게 볼록볼록 하는 게 핵심이라 저기 평평하고, 예, 그래서 까눌레 과자 모양을 한번 모델링을 여기 해봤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색깔을 한번 넣어볼까요? 색깔도 넣는 거 아시죠? 여기 material, 또 과자 또 이제 뭐 미니어처니까 또 색깔이 또 질감은 여기 매트 필라멘트 뭐 이런, 플라스틱 뭐 이런 걸로 이렇게 해주면 재질이 이렇게 들어가고, 그죠? 과자 재질 같은 거 들어가고요. 색깔을 아까 이게 무슨 색깔이더라 이게 요런 여기 무슨 갈색인가 뭐 이런 색깔로 만들어 갖고 체크 apply 해가지고 이렇게, 예, 이렇게 만들어 갖고 그렇죠. 이렇게 예, 색깔 만들어서 예, 넣어주시면, 예, 넣으면 이렇게, 예, 까눌라 과자. <laughs> 까눌라 과자를 아무튼 한번 모델링을 해봤습니다. 예, 이게 이제 좀 뭐랄까 그냥 쉬울 수도 있는데 여기 보면 여기 또 여기가 생명이 이렇게 뽀록뽀록 나오는 거, 그 부분을 좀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5일 밤 새갖고 모델링을 했습니다. <laughs> 예, 그럼 이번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또 이제 이분이 뭐라 그러더라, 또 그 미니어처 하는데 무슨 솥단지 같은 거 있거든요. 솥인가 뭔가 뭐 그거가 있는데 그것도 좀 모델링을 해야 된다고 또 하셔가지고, 예, 그거를 지금 제가 이제 또 연구 중입니다. 그거는 한 일주일 밤새서 <laughs> 해가지고, 예, 다음에는 그 솥단지, 솥 같은 건 같은데 그거, 예, 그런 거 그건데 다음에는 그걸 한번 또 이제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미니어처용 그 수강생 분이 또 이제 부탁하신, 이번에는 까눌레 과자고 다음에는 솥단지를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